아주 불길한 조짐이다. 시장은 일제히 하락. 왜 이런 기사가 요즘 계속해서 나올까요? 예. 제가 봐서는요, 지표들이 좋지 않아요. 특히 미국의 지표들이 생각보다 나쁩니다. 미국의 소매 판매 지수가 12월에 전월 대비해서 0.4% 늘어났습니다. 시장의 기대치보다 훨씬 낮습니다. 미국은 12월이 돈을 많이 쓰는 그런 달입니다. 그런데 0.4% 늘어났는데 그쳤어요. 7월만 하더라도 1.1%고요. 11월에도 0.7%였거든요. 그래서 12월에 적어도 0.6%나 0.7%는 늘어나지 않겠느냐 그렇게 예상을 했지만 시장의 예상이었고요. 기대치였습니다. 결국은 0.4% 떨어졌습니다. 0.4% 오르는데 그쳤습니다. 그러니까 야, 소매 판매가 안 된단 말이야. 뭐 경기가 나빠진다는 신호야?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경기가 나빠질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두려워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21만 7천 개로 늘어났습니다. 1월 11일 기준으로. 이게 4주 이동평균을 보면 21만 2,750명이었고 이거보다 많습니다. 이거보다 적어도 5,000명 가량이 많습니다. 5,000명 가량이. 그러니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늘어났다. 이거 이제 전분기 대비해서도 만 한 4,000명이 늘어났다. 뭔가 불길한 조짐이 보이는 거예요. 아, 이게 기업의 실적이 예상만 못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제는요, 소비자 물가가 예상치에 맞아 떨어졌다고 해서 주식시장이 온갖 다 같이 폭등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또 지표가 나쁘다고 하니까 또 훅 빠졌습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지표가 하루 사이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저는 이게 문제라고 봅니다. 지표가 하루 사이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발표가 된다는 것은 그만큼 경제가 불안하다는 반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출렁출렁해요. 굉장히 빠르게 출렁출렁합니다. 오늘 나스닥 보세요. 나스닥 종합지수 국가 기술주 중심이거든요. 기술주 중심인데 일단 시장만 보면 그냥 춤을 추잖아요.
안정감이 전혀 없잖아요. 안정감이. 그죠? 춤을 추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0.89가 떨어졌고요. 장막판에 더 많이 빠졌어요. 172.94가 빠졌고 19,000이에요. 19,000. 338.29로 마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아요. 예, 이게 하루 사이에 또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오늘 현재를 항상 여러분 염두에 두고 보시고, 예, 제가 오늘 현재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니까요. S&P 500 지수도 춤을 춥니다. 0.21이 떨어졌고요. 장막판에 빠졌습니다. 12.57이 빠져서 5,937.34. 대형주 중심입니다. 예, 마찬가지로 블루칩 중심, 중소형주, 중대형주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춤을 췄습니다. 오늘 0.16이 빠졌고요. 최종적으로는 예, 68.42가 빠져서 43,153.13으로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틀리지 않습니다. 야, 시장이라는 게 진짜 무섭다 이런 생각이 여러분들 들지 않으세요? 진짜 시장은 장난 아니다 이런 생각을 저는 요즘은 진짜 많이 합니다. 이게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터질지 모르겠다 그 생각도 하고요. 오늘 이렇게 많이 상황이 나빠진 것은 아무래도 애플이에요. 애플. 애플의 매출액이 뚝 떨어졌다 이거예요. 중국의 매출이 떨어져서 거의 말입니다. 상황이 나빠졌다. 그래서 4.04% 빠졌습니다. 228.26으로 마감을 했는데 상황이 참 좋지 않죠? 좋지 않죠? 아니 빠진다고 하니까 좋지 않은 겁니다. 빠진다고 하니까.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의 분위기는 굉장히 달라졌다 그런 뜻이에요. 예. 게다가 말입니다. 애플만 떨어졌느냐? 아닙니다. 예. 애플만 떨어진 게 아니라 좀 불안하게 떨어진 게 테슬라도 3.36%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413.82로 마감했습니다. 82. 그러니까 뭔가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여기에다가 말입니다. 엔비디아는 그래도 올라가 줘야 되는데 엔비디아도 떨어졌습니다. 엔비디아도 보시면 133.62달러였거든요. 1.92% 떨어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Magnificent Seven을 보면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예, 굉장히 불안한 겁니다. 메타도 예상했던 것보다는 예, 달라졌습니다. 0.94% 떨어져서 예, 611.30으로 마감이 됐고요. 알파벳이 구글입니다. 구글도 보면 1.30% 빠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한번 볼까요? 마이크로소프트는요. 그나마 덜 빠졌습니다. 0.41%. 결국은 다 빠졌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다 빠졌다는 이야기죠. 마지막에 다 빠졌다는 얘기예요. 아마존도 1.20% 빠졌고요. 예, 220.66으로 마감했고요.
야, 오늘 시장을 보면 솔직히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들죠. 그렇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요, 살짝 올라갔습니다. 0.18이 올라갔어요. 5162.96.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살짝 올라갔다는 것은 우리 시장에는 어떻게 생각하면 호재일 수 있습니다. 호재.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삼성전자는 기본적으로 자사주 매수해서 소각하겠다는 게 3조 원어치고 전체 사겠다는 건 10조 원어치 사겠다고 했잖아요. 그럼 삼성전자는 또 오늘 약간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일 것 같고요. 반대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올라갔지만 엔비디아가 떨어지니까 SK하이닉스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는데 또 불안한 상황이 되겠죠. 불안한 상황이 좀 되겠다. SK하이닉스가 어제 21만 원을 찍었잖아요. 근데 좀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애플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애플이 많이 떨어졌다는 이야기는 결국 IT 쪽의 상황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고, 단적으로 우리나라 회사하고 합쳐지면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쉽지 않다 생각이 좀 드네요. LG이노텍 같은 경우. LG이노텍은 애플 휴대폰의 카메라 부분 모듈을 납품을 하고 있잖아요. 테슬라가 오늘 많이 빠진 것도 우리 시장의 부정적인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게 2차 전지 배터리나 혹은 전기자동차 쪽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니까 시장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장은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요즘 시장은 전문 투자자분들이나 전업 투자자분들이 시장에 들어가는 시장이지 이게 뭐 초짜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시장에 들어가는 시장이 아닙니다. 특히 남 따라서 절대로 시장 들어가지 마세요. 남 따라서. 나는 내 자존심을 가지고 내 스스로 시장을 보고 시장을 가야 됩니다. 정완진 TV를 보시면 충분히 그런 공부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하고 남 따라가지 말고 내 스스로의 결정에 의해서 시장을 보는 것, 저는 반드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